어제 특이사항 없었니? 뭐 진상들이나 클레임 같은 거.
네, 뭐 그런 건 없었어요. 오늘 올라오시는 거죠? 지영이랑 같이 오픈 준비하고 있을게요. 지영이 오고 있지?
네, 지금 가고 있으니까 보채지 마세요.
그래, 다들 고생이 많네. 나도 이제 슬슬 올라가니까 이따가 보자.
네, 조심히 오세요.
지영아, 오늘 고생 많았다.
네.
근데 혹시 요즘 힘든 일 있니?
아니요, 딱히 그런 건 없는데요. 왜요? 저 자르게요?
자르다니 무슨 그런 소리라냐. 그냥 요즘 표정이 안 좋길래 혹시 뭔 일 있나 해서 물어본 거지.
그런 거 없어요. 저 지금 걷는 중이라 톡하기 힘드니까 더 하실 말씀 없으시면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아, 그래 그래. 대신 무슨 일 있으면 꼭 말해줘야 한다. 알았지?
예, 그리 할게요.
영환아, 혹시 요즘 지영이 무슨 일 있니?
지영이요? 아니요, 걔가 왜요? 무슨 일 있대요?
아니, 요즘 손님들한테 지영이가 불친절하다 말이 좀 나오더라고. 걔가 원래 그런 소리 나오던 애가 아니었으니까. 근데 그런 얘기가 자꾸 들리니까 뭔 일이 있나 싶어서 말이지.
제가 한번 말해볼까요? 사장님한테 말 못할 만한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아니야, 됐다. 뭔 일 있으면 지영이가 말하겠지. 일단 오늘은 편히 쉬어라. 곧 있으면 월급날인데 아주 신나겠네. 이번에 매니저 되고 첫 월급 아냐?
에이, 어차피 월급 별 차이도 없잖아요.
뭐 임마? 확 그럼 너 알바 월급 준다.
농담 좀 한 거 가지고 너무하시네요.
나도 장난이다 임마. 푹 쉬고 내일 보자.
네, 쉬세요, 사장님.
그래, 지영이한테는 평소처럼 대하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알겠지? 지영아, 너 오늘 계산 실수한 거 있니? 카운터에 돈이 안 맞는데?
모르겠는데요. 전 계산 똑바로 했고 돈 안 맞는 건 저야 모르죠.
모른다고 하면 끝이니?
아니, 그건 몇 푼이나 한다고 사람을 의심해요? 매니저 오빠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매니저 오빠한테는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죠? 혹시 지금 저 여자라고 무시하는 건가요? 매니저 승급 때도 그렇고 이거 다 성차별인 건 아세요?
뭔 또 성차별이야. 그거야 영환이가 업무 숙련도도 높고 손님들한테 평도 좋고 굳이 내가 안 시켜도 스스로 알아서 하니까 매니저로 승급시킨 거지. 너가 영환이보다 더 나았으면 당연히 널 매니저로 뽑지 않았을까? 근데 이걸 가지고 성차별로 끌고 가면 지금까지 너한테 최대한 잘해주려고 노력했는데 이제 널 좋게 볼 수가 없지.
참나, 언제는 좋게 봤어요? 좋게 본 적도 없으면서 이제 와서 뭘 좋게 본다 만다 그러세요? 그럼 저번에 저한테 매니저 되고 싶냐고 물어보셨던 건 뭔데요? 그땐 온갖 사탕 발림으로 울려줄 것처럼 얘기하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입 싹 닫고 모른 척하는 거 개 역겹거든요. 그리고 저 지금 영화 보러 왔으니까 연락하지 마세요.
그래, 알겠다. 미안하다. 더 이상 말해봐야 서로 감정만 다치겠네. 지영이 내일 쉬는 날이지?
네, 근데요?
그럼 내일 오전에 연락하자. 영화 재밌게 보고. 영환아, 너 지영이랑 얘기 좀 해봤니? 너가 매니저 된 거에 지영이가 불만이 좀 있는 것 같던데.
지영이가요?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하긴 했는데 전 그냥 농담 삼아 한 줄 알았거든요. 심각하게 얘기한 것도 아니었고요.
그래? 지영이가 나한테 불만이 좀 있더라고. 좀 당황스럽긴 하더라.
그래요?
사장님은 그런 계획은 있으세요? 앞으로 지영이 어떻게 할 건지.
글쎄 나도 모르겠다. 일단 지켜봐야지 뭐.
그래도 나름 오랫동안 같이 일했던 동생인데 불만이 있단 얘기는 저한테도 좀 충격이긴 하네요.
그러게나 말이다. 사실 지영이가 카운터만 보면 돈이 잘 안 맞길래 처음엔 실수겠거니 생각해서 별말 안 했는데 점점 계산 실수가 많아지는지 정산할 때 차이가 점점 많아지더라고. 어제도 마감 치면서 카운터 확인해봤는데 7만 원 정도 비더라. 적다면 적고 많다면 많은 돈인데 이 정도까지 차이 난 적이 없었거든.
7만 원이면 모를 수 없지 않아요? 계산 실수로도 나오기 힘든 돈인데 지영이한텐 물어보셨어요?
물어는 봤는데 본인은 아니라고 모른다더라. 지영이가 돈을 삥땅 쳤을 리는 없고 일단 그냥 그런갑다 하고 넘어갔지.
그럼 CCTV는요? 그거 보면 답 나오지 않을까요?
아, 보긴 봤는데 CCTV가 각도가 절묘하게 가려져 있더라고. 가려져 있긴 했지만 뭐 의심 갈 만한 모습이 찍힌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설마 지영이가 돈을 훔쳤겠냐? 매니저 못 돼가지고 생각이 많아졌는지 그것 때문에 실수 좀 한 거겠지.
에이, 사장님, 그건 모르는 거죠. 저도 지영이랑 오래 일해서 지영이 좋게 보고 있고 자기 할 일 정도는 하는 성격인 거 잘 아는데 그거랑 이거는 별개 문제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사장님도 아시겠지만 요즘 지영이 말 나오는 거 잦아지고 있잖아요. 불러도 들은 채 만채 하며 핸드폰만 하다가 크게 몇 번 불러야 들은 척 가서 손님들한테 자기 감정 티내고, 제가 알던 지영이는 이런 애가 아닌데 요즘 너무 엇나간다고요.
그만해. 그쯤 해둬. 지영이도 나름 힘들고 고충이 있으니 그런 거겠지.
에휴, 사장님은 사람이 좋아도 너무 좋아 문제예요. 아무튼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지영이 주의하세요, 사장님.
그래, 알았다. 내일 보자. 영환아, 지영이만 카운터만 보면 이상하게 돈이 안 맞네. 지금까지 빵꾸난 거 더해보니까 한 30만 원 되더라.
그거 봐요. 제가 그럴 줄 알았어요. 지영이 걔 돈통에 손대는 거 확실하다니까요. 돈이 그렇게 빌 수가 없죠.
확실해? 그래도 아직 속단하진 마라. 손댄 건지 계산 실수한 건지 아직은 모르는 거니까. 괜히 함부로 넘겨 짚었다가 지영이 아니면 어쩌려고. 돈은 빵꾸나도 채우면 되지만 사람 마음 빵꾸난 건 채울 수가 없어.
아니, 그래도 이 정도면 빼박이잖아요. 그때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고 나서 저희 중에 카운터 본 사람 있어요? 그럼 당연히 지영이가 범인이죠. 계산 실수든 돈통에 손을 댔든 어차피 빵꾸난 책임자가 지영이인 건 팩트잖아요.
계산 실수랑 돈통에 손댄 건 엄연히 다른 문제야. 계산 실수인 게 밝혀지면 월급에서 까면 되는 거지만 돈통에 손댄 거면 이건 좀 심각한 문제긴 하지. 일단 그래도 지영이가 그간 해온 게 있으니까 난 지영이 믿는다. 증거 나오기 전까진 너도 절대 의심 말고.
증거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
증거가 있으면 조치를 취하겠지. 왜? 혹시 증거 가지고 있어?
실은 자꾸 정산이 안 맞다 보니 사장님 몰래 제 나름대로 조치를 취했었거든요. 카메라 하나 더 달아놨어요. 말씀 안 드린 건 죄송하지만 매니저로서 두고 볼 순 없어서요. 지영이가 현금 결제한 것만 자기가 챙기더라고요.
그게 정말이야? 지영이가 그랬다고?
이거 보세요. 다른 각도로 찍으니까 주머니에 넣는 거 보이시죠?
이건 좀 충격인데? 지영이랑 얘기 좀 해봐야겠다.
지영아, 나한테 할 말 없니?
아, 자꾸 왜 그러는데요? 또 저 의심하는 거예요? 제발 부탁인데 퇴근 후나 휴무 날엔 연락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사장님 가게에서 일한다고 업무 외 시간에 자꾸 연락해서 사람 그만 짜증나게 하시라고요. 설마 저한테 뭐 관심이라도 있으세요? 죄송하지만 저 남친 있다고 분명 얘기했습니다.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네 어쩌네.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지영아, 너 예전엔 안 그랬잖아. 근데 요즘 왜 그러니? 난 나름 너한테 잘해줬다 생각하는데 내가 너한테 실수하거나 섭섭하게 한 게 있으면 얘기를 해줘야 알지. 이제 와서 갑자기 이런 식으로 싸붙이면 내가 좀 많이 당황스러운데?
사장님이 대놓고 제가 여자라 차별했으면서 잘해주긴 뭘 잘해줬다 그래요. 진짜 양심 무엇?
내가 언제 차별했다 그래? 영환이가 너보다 업무 숙련도부터 손님에게 대하는 마인드나 능동적인 업무 성향 모든 걸 고려해서 영환이를 매니저로 승급한 거지. 너가 여자라서 승급 안 시킨 거 아니거든?
제가 볼 땐 영환이 오빠는 저나 별 차이 없어 보이는데요. 그건 사장님 입맛에 맞는 핑계일 뿐이고 팩트는 그냥 제가 여자니까 떨어뜨린 거잖아요.
너가 그렇게 생각하면 나도 할 말 없는데 솔직히 너도 예전에 인정했잖아. 영환이가 더 잘하는 거. 지금 네 얘기 너무 많이 들린다. 손님들이 너가 서빙하면 기분 나쁘다. 직원 교육 좀 시켜라. 이런 얘기 계속 들린다고. 불러도 대답 안 하고 핸드폰 보면서 느긋하게 걸어오고 서빙할 때도 음식들 테이블에 던지듯이 놓는다면서. 나랑 영환이는 주방에서 조리하니까 대부분 카운터에 있는 게 넌데 그럼 너가 우리 가게 얼굴이지 않겠니? 게다가 나 몰래 현금 받으면 네 호주머니에 넣고 그건 아니지.
아니 사장님 진짜 웃기시네. 내가 그랬단 증거 있어요? 지금 말실수 하신 거예요. 하, 진짜 개빡치네.
증거도 없이 내가 이러겠니? 내가 지금 마지막으로 반성할 기회 줄 테니까 나한테 솔직히 말해. 그럼 용서해 줄 테니까.
사람 떠보지 마시죠. 괜히 증거도 없으면서 사람 떠보다 아니 말고 시킨 그런 태도 구역질 나니까요. 자꾸 저 의심하면 무고죄로 고소합니다.
무고죄 같은 소리 하네. 이제 좀 기억나니?
아? 아니 분명 CCTV에 안 보였는데.
너 몰래 새로 달았거든. 방금 뭐라 했더라? 구역질이나? 무고죄로 고소를 해? 다시 한번 말해볼래?
죄송해요 사장님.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그간 삥땅 친 거 다 채워 넣을게요. 매니저 진급 못해서 홧김에 그런 거예요. 진짜 삥땅 치려고 마음먹고 한 짓 아니에요.
내가 증거 가지고 있다고 얘기했지? 마지막으로 기회 줄 때 이렇게 나왔어야지. 이미 늦었다. 내일부터 나오지 말고 경찰서에 횡령으로 고소장 접수하러 갈 테니까 너 사람 만들어 줄게. 내 마지막 배려라 생각해라.
사장님, 제가 다 삥땅 친 거 메꾼다니까요. 꼭 이렇게까지 하셔야겠어요? 앞으로 절대 안 그럴 테니까 한 번만 믿어주세요. 일 진짜 열심히 할게요.
그니까 그 소리는 아까 기회 줄 때 했어야지. 그런 식으로 사회생활 하다 보면 나중에 결국 돌이킬 수 없게 된다? 지금이야 액수가 크질 않아서 처벌 자체가 크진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자기가 저지른 잘못에 대해 처벌을 받는 거랑 안 받는 거랑은 본인이 받아들일 때 천지 차이지. 처벌이 약하던 강하던 달게 받고 이참에 사람 되자.